귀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정신병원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어, 환자들이 마당에 이렇게 쫙 다 집합해 있습니다. 그리고 훈련을 하나 합니다. 집중력 훈련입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보시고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환자들이 이렇게 손을 한번 손을 한번 내밀어 보세요. 이렇게 손을 내밀고 집중력입니다. 손을 이렇게 잘 해가지고 손을 딱 부딪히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자, 정신을 집중해서 손을 이렇게 대보세요. 졸지 마시고 <laughs> 저는 안 봐도 돼요. 여기를 보시든지 이렇게 해서 딱 해보세요. 아, 여러분들은 되네요. 정신병원에서 이걸 하는데 이게 안 된대요. 환자들이 이만큼 가다가 딱 비켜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하다가 딱 비켜나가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가라앉히고 딴 생각하지 말고 여기만 집중해서 잘 집중해 가지고 하라고. 자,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딱 해서 하는데 안 되는 겁니다, 여기서. 그러다가 어떤 친구 하나가 이거를 성공을 했어요. 딱 닿았어요. 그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사람들이 다 막 박수 쳤대요. 여러분들이 신나지 않아서 박수 안 치네. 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내가 딱 닿았다니까. 아, 오늘 점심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좀 조는 분들이 있을까봐 나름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예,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신비한 존재입니다. 인간이 진짜 신비합니다. 인간은 어, 완전한 것 같으면서도 불완전합니다. 인간은 가끔 시절 같으면서도 또 다시 보면 똑똑합니다. 그죠? 예. 인간은 완전함과 불완전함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부족하고 어리석은 것 같은데 또 다시 보면 지혜롭습니다. 신의 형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신의 지음을 받았으면서도 그리고 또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있고, 어떤 때는 한없이 거룩하면서도 어떤 때는 한없이 악한 존재가 우리 인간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음, 완전한 존재로 세워놓지 않으셨습니다. 불완전한 존재, 부족한 존재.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대로 우리를 다 보시고 우리를 다 포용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불완전한 존재이지만 완전함을 향해 나아갈 뿐입니다. 제가 어제 새벽인가 말씀드렸어요. 인간에 대해서 한자로 사람 인자가 어떻게 됩니까? 큰 사람과 좀 작은 사람이 이렇게 같이 만나서 사람 인자가 되죠. 그죠? 자, 그럼 둘이 싸웁니다. 누가 반듯한 사람일까요? 이 사람이 반듯한 사람일까요? 아니면 이 사람이 반듯한 사람일까요? 둘 다 기울어졌습니다. 둘 다 틀렸습니다. 그게 우리 인간입니다. 우리는 다 틀렸습니다. 그런데 불완전한 이 인간과 이 인간이 같이 서로 기대고 살아가는 겁니다. 큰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작은 사람이 넘어집니다. 어, 작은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큰 사람도 넘어집니다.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음, 서로 딴 데 쳐다보고 있습니다. 큰 사람은 여기 쳐다보고 있어요. 그죠? 작은 사람은 어디요? 여기 쳐다보고 있습니다. 서로 반대를 쳐다봐요. 근데 그럼으로써 어떻게 해요? 서로 반대 쳐다보고 있는 두 사람이 서로 기대고서 만들어내는 게 우리 인간입니다. 그죠? 인간은 불완전합니다. 인간은 부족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늘 실수투성입니다. 인간은 늘 서로 다릅니다. 근데 그 다름이 함께 만나서 함께 기대고 살아가는 게 우리 삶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완전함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나왔더니 하나님께서 너 완전한 사람 되어라, 너 완벽한 사람 되어라. 어, 그렇지 않습니다. 너 진지한 사람 되라. 어, 그렇게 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의 부족함을 하나님은 꾸짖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그냥 다 이해하십니다. 하나님은 다 받으십니다. 다 기다리십니다. 가만히 보면 하나님은 웬만큼 틀려서는 틀렸다고도 안 하시더라고요. 어, 우리가 볼 때는 다 볼 때 다 틀렸어요. 하나님 내버려 두십니다. 어, 방치? 아니에요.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겁니다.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다시 제대로 서기를 기다리고. 우리 인간은 높은 곳에 우뚝 서 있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높은 곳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존재입니다. 높은 곳에 서 있는 존재가 아니라 높은 곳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존재. 우리는 아름다운 존재가 아니라 아름다움을 사모하는 존재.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매일 아침마다 공사를 하잖아요. 열심히. 근데 어느 날 <laughs> 잠깐 마트 물 한 병 사러 가다가 그러다가 쌩얼을 걸렸습니다. <laughs> 그죠? 어, 아름답지 않아요, 우리는. 근데 아름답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는 겁니다. 우린 고귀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렇지만 고귀함을 꿈꾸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낮은 곳에 있습니다. 그러나 낮은 곳에 있으면서도 높은 곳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존재가 우리 인간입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이야기 많이 합니다. 뭐라고요? 하나님만 봐, 하나님만 봐. 야, 사람 보지 말고 하나님 보고 신앙생활해. 그렇게 얘기해놓고서 며칠 있다가 뭐예요? 자기가 사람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승질냅니다. 그죠? 그게 됩니까? 그게 됩니까? 우린 사람인데. 어, 근데 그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어, 일 번, 안 되지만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이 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바라보는 게 우리 인간입니다. 그죠? 어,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우리 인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서로 기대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큰 놈과 작은 놈이, 똑똑한 놈과 안 똑똑한 놈이, 잘난 놈과 덜 잘난 놈이 같이 기대고 같이 바라보고 같이 살아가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교회를 어, 섬기는 겁니다. 요즘 막 계속 고린도만 나옵니다. 수요일 날도 고린도 나오고 여러분들 귀에 아주 막 고린도 딱지가 붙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오늘 또 보니까, 저도 보니까 또 고린도입니다. 어떻게 맨날 계속 고린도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고린도 전에 어디 갔었다고요? 이제 잘 까먹는 사람도 이 정도면 조금 알 것 같은데 어디 갔었다고요? 아테네. 그죠? 예, 아테네 실컷 듣고 지금 고린도 실컷 듣고, 아테네에서 사도 바울이 힘들었다고 했어요. 왜 힘들었을까요? 여러 가지 힘든 이유가 있었지만 그 중에 큰 거 하나가 뭐였냐면 사도 바울이 혼자였어요. 음, 바울과 실라가 그때 합류하지 못했, 아, 어, 실라와 디모데가 합류하지 못했어요. 고린도에 가, 어, 아테네에 갔을 때는 바울이 혼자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막 여러 가지 영적 공격을 많이 당해서 힘들었어요. 그러다가 고린도 왔을 때 너무 어려웠어요. 근데 오늘 고린도에 오니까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사람들을 붙여주십니다. 이 절, 일 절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이 절 아굴라라는 본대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탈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누가요? 아울, 아굴라와 그 아내 브리스길라가 바울에게 같이 옵니다. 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어떤 사람일까요? 로마서 십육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다. 이 부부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사도 바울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 자, 사도 바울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어, 고린도에 지쳐서 떨어 지쳐가지고 와 있는 바울 옆에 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이 사람들이 옆에서 바울을 격려하고, 이 사람들이 옆에서 바울을 잡아주고, 이 사람들이 옆에서 바울을 도와줍니다. 자, 오 절. 누가, 또 누가 옵니까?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와서. 누구요? 실라. 실라는 누굽니까? 바울의 동역자. 바울과 함께 이 차 전도여정을 떠났던 옆에 동역자, 함께 일하는 사람입니다. 디모데는 누구예요? 바울의 제자입니다. 바울이 키우고 바울이 가르치는 제자 디모데가 왔어요. 사람, 사람은 참 신기한 게요, 어른들이 아이를 가르치잖아요. 선생님이 제자를 가르치잖아요. 아니에요. 사실은 아이들 때문에 어른들이 행복해집니다. 어, 제자들 때문에 스승이 행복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집에 가면은 손주들 만나면, 손주들 오면 어떻게 해요? 어, 손주 왔다고 여러분들이 주머니에서 오만 원짜리 <laughs> 나가죠? 어, 여러분들이 손주를 돌보죠? 손주들하고 놀아주죠? 아닙니다. 손주들에게 오만 원을 여러분들이 줄 수 있어서 오만 원 주고 여러분들은 오십만 원어치 행복을 얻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손주를 돌봐주는 게 아니라 손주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랑 놀아주는 거라니까요. <laughs> 그죠? 손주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쁨을 얻는 겁니다. 이게 사람은 그래요. 내가 누군가에게 뭔가 준다라고 생각하죠? 아니에요. 내가 주는 게 아니라 사실 다시 보니 그 사람이 나에게 사랑을 줬고 그 사람이 나에게 은혜를 줬습니다. 자, 그 위대한 사도 바울도 혼자 사역할 때는 지쳤고 힘들었어요. 그런데 오늘 고린도에 오니까 브리스길라, 아굴라 목숨까지도 내주고 도와주는 성도들이 붙었습니다. 그 다음에 함께하던 실라가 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디모데가 왔습니다. 제자 디모데가 왔어요. 그랬더니 바울이 어떻게 됩니까? 말씀의 오 절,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돼요? 옆에 돕는 사람들이 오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힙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신앙생활 하는 건데, 신앙은 사람 보는 게 아닌데 하나님 바라보는 건데, 사도 바울조차도 아덴에서 혼자 사역할 때는 지쳐서 나가 떨어졌었는데 고린도에 와서 옆에 돕는 사람들이 붙으니까 어떻게 해요? 바울이 살아납니다. 바울이 살아나니까 그때 어떻게 해요? 말씀이 다가옵니다. 이제 말씀이 보입니다. 그죠? 사람도요, 내가 살아나야 말씀이 보이고 내가 살아나야 힘이 나고 그래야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신앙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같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 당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늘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내가 완전한 거 아닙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어리석습니다. 그러나 돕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붙여줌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같이 가는 겁니다. 같이 가는 겁니다. 앞에서 찬양할 때 찬양단 리더가 다 합니까? 아니요. 리더는 마이크 잡고 찬양만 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 같이 찬양해 줍니다. 키보드가 음악을 받, 어, 기본 음을 다 잡아주고 같이 깔아줍니다. 드럼이 같이 치면서 힘을 내줍니다. 그 사이에 또 기타가 같이 소리를 내줘가지고 어떻게 돼요? 전부 다 하나가 되어가지고 같이 즐겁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겁니다. 그죠? 자, 만약에 드럼이 없어봐요. 그럼 어떨까요? 훨씬 더 힘이 떨어집니다. 앞에 찬양하는 사람들이 없고 그냥 음악만 깔아주면 여러분들끼리 신나가지고 막 뜨겁게 찬양이 돼요? 아닙니다. 키보드가 없으면 우리가 거기 맞춰서 소리를 낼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하나가 빠지면, 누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같이 지칩니다. 같이 떨어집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완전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부족함과 실수함과 어리석음 속에서도 하나님은 인정하시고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누구를 붙여요? 옆에 돕는 사람을 붙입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을 붙이시고 함께하는 사람들을 붙이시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붙이시고 실라와 디모데를 붙이시고, 로마서 십육 장에 가보면은, 제가 원래는 보려고 찾다가 그냥 지금 여기서는 찾지 않을게요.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을 돕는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바울 혼자 일한 게 아닙니다. 보호자 같은 사람도 있고 목숨을 내놓는 사람들이 있고 수고하는 사람도 있고 많이 수고하는 사람도 있고, 그죠? 우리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 어제부터 와가지고 주방에 수고하고 준비합니다. 이것저것 준비합니다. 오늘도 가가지고 내려가서 많이 수고한 분들 때문에 우리가 맛있는 국수를 먹었습니다. 그죠? 또 헌신하는 사람들, 충성하는 사람들, 그분들 때문에 우리가 힘을 얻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성장하고 함께 올라가는 겁니다. 옆에 분에게 인사 한번 하시죠. 당신 때문에 내가 삽니다. 자, 그리고 이 시간에 제가 어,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조는 분이 한 분도 없네요. 무슨 이벤트인지 아세요? 지금부터 일 분간 야자 타임. 자, 옆에 사람 쳐다보고 얘기하세요. 야, 내가 너 때문에 산다. 아, 야자 타임이라니까. <laughs> 유민구, 너 때문에 내가 산다. 윤영호, 너 때문에 산다. 너도 한마디 해봐.
아, 뭔 목사가. <laughs> 아, 근데 내가 박명숙한테는 왜 야자하기가 이렇게 어렵지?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딸이 가끔 그래요. 저하고 집사람하고 뭐라고 하면 옆에 와가지고, 얘들아, 니네 싸우지 말라고 했지? 니네 왜 또 싸우니? <laughs> 아, 참 아주 이 녀석이. 자, 한 번만 더 야자 타임. <laughs> 옆에 분 쳐다보고 존댓말 하는 사람은 어, 벌금 오만 원입니다. 누가 옆에서 존댓말 하면은 오만 원 달라고 하세요. 다시 옆에 사람 쳐다보고 너 때문에 내가 산다. 자, 이번엔 이름을 부르고 너 때문에 내가 행복하다. 계속 야자타임 할 사람은 계속 하고 <laughs> 배짱 있는 사람은 하고 자신 없는 사람은 이제 그만 돌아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함께 일하는 사람을 붙입니다. 우리는 함께 사는 겁니다. 같이 기대고 사는 겁니다. 어, 선생님이라고 목에 힘주면 안 됩니다. 선생님은 제자 때문에 사는 겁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손주들 때문에, 그 녀석들 때문에 어, 손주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를 키우는 겁니다. <laughs> 그죠? 우리는 어, 고마워하며 함께 사는 겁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옆에 동역자들이 붙었더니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 사람이 옆에서 도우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힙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쳤던 떨어졌던 바울이 다시 말씀에 붙잡힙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한 장 넘겨서 구 절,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니라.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사람들이 붙어서 말씀이 살아나고 내가 살아나니까 어떻게 해요? 침묵하시던 하나님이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아이, 아테네에서 그렇게 힘들 때 하나님이 먼저 오셔서 말씀하시면 안 됩니까? <laughs> 예, 때로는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실 때도 있지만 우리의 관계가 풀렸을 때, 어, 우리가 말씀에 붙잡힐 때 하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뭐 하라고요? 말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 성에 내 백성이 많다.
침묵하시던 하나님께서 드디어 바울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아테네에서는 그렇게 힘들 때도 침묵하고 그냥 놔두시더니 지나고 나서 보니 어땠어요? 그 시간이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셨습니다. 그 위대한 사도 바울도 깨어짐의 시간을 통해서, 무너지, 무너짐의 시간을 통해서, 연단의 시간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고 다시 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다시 그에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 요즘 계속 고린도 교회 얘기했죠? 고린도 교회 뭐한 교회라고요? 시끄러운 교회, 싸움 많이 하는 교회, 말썽 많은 교회, 교회 이것저것 문제가 많은 교회. 근데 그 시끄럽고 싸움 많이 하고 말썽 많은 교회 때문에 뭐가 생겼는지 아세요? 우리가 읽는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 성경이 쓰여졌습니다. 왜요? 그 교회 때문에, 시끄러운 교회들 때문에 고린도 전후서라고 하는 기가 막힌 말씀이 쓰였습니다. 고린도 후서는 뭐예요? 부활에 대해서 설명하고 부활장이 고린도 후서에 나옵니다. 고린도 전서에는 뭐가 나와요? 우리가 좋아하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그 사랑의 은사가 어디에 기록되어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누구 때문에? 싸움 많이 하는 고린도 교회 때문에 사도 바울이 그들을 향해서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고, 거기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은사장이고 은사의 한 중심에 사랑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장 힘든 시간을 통해서 가장 주옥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꼽힌 곳이 고린도 교회이고 고린도입니다. 때로 우리가 힘들 수 있지만, 때로 우리가 어려울 수 있지만 서로 기대고 서로 합력하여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가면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고 그곳에 하나님의 음성이 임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어려운 교회, 힘든 교회, 어려운 성도들이 어떻게 해요? 더 복된 성도가 되고 아름다운 성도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꽃피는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대어 살 수 있는 좋은 동역자들을, 좋은 친구들을, 좋은 형 동생들을, 좋은 언니 동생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 같은 신앙의 선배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식 같은 어, 신앙의 후배들 우리가 챙기고 위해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그들이 성장하고 자라나는 것을 보면서 함께 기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진 상록수교회라는 이름 안에 우리가 함께 모였습니다. 서로 세우기 원합니다. 서로 살리기 원합니다. 서로에게 힘을 주기 원합니다. 서로에게 기쁨을 주기 원합니다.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함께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설 수 있는 저희들 주의 백성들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세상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기쁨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은혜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생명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당진 상록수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육신의 질병으로 고생하는 식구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있는 주의 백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울한 성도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트라우마와 정신적인 고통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새 힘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지쳐있고 낙심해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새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번아웃되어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새로운 기력을 주시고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엘리야가 까마귀로 인해서 먹을 것을 공급받고 다시 일어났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살리고 세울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주간 주의 백성들 감사하는 한 주간 되게 해주시고 찬송하는 한 주간 되게 해주시고 또 힘겹게 공부하는 우리의 자녀손들 지혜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건강하게 해주시옵소서. 평안하게 해주시옵소서. 찬송하는 한 주간 되게 해주시고 기쁨이 넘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위하여 십자가에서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머리 숙여 예배하고 돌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가정과 자녀손들 위해, 이 나라 민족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